강점돼가지고 식민생활 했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 강의를 하면서 제가 새롭게 지금 깨닫게 된 것도 훈민정음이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냐면은 중추적으로 신숙주 선생이요. 두 번째 정인지 선생이요. 성현입니다. 세종대왕을 보필해가지고 위대한 훈민정음을 창제하는데 음운학자로 동서고금에 없는 최고 음운학자가 신숙주 선생입니다. 신숙주 선생이 제가 알기로는 중국의 의문서를 구하려고 13번을 왔다 갔다 한 분이고, 그 중에 신숙주 선생을 그동안 한 500, 600년이 지나면서 거의 알지도 못하고 지내왔습니다. 뭐냐면은 그렇게 위대한 분의 업적이나 연구를 한 적이 별로 없어. 성균관 대학에서도 그 신숙주 선생 연구가 깊이 들어가지 못했다는 사실을 제가 확인하고 대단히 실망했습니다. 한국의 국학의 최고의 금원이고 태두가 우리 성균관대학이고 성균관입니다. 여기서 신숙주 선생이나 정인재 선생의 그 위대한 음운 원리를 갖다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연구도 못하고 그냥 100년, 200년, 300년 지나갔다는 것은 참 너무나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외국의 학자다, 외국의 음운학자다, 외국의 철학자다, 러셀이다, 화이트헤드다, 뭐 헤겔이다, 칸트다, 이거 다 잘 알아. 근데 우리 선조들의 그 위대한 거는 모르고 지나니까 그것이 안 됐다 이거지. 그래서 내가 그러잖아. 지금 그렇게 위대한 선조를 우리가 참 모시고 있고 그 자손으로 우리가 살고 있지만은 선조들의 그 위대한 공덕을 모르고 사는 거는 똥 먹는 개만도 못한 사람들이요. 왜 그걸 몰라? 자기 조상을 모르고 자기 부모를 모르고 자기 할아버지도 모르고 자기 선대조 할아버지의 위대한 공덕도 모르고 살면요, 이 사람들은 똥 먹는 개만 못한 거예요. 무엇이 다른 거예요? 아무리 오늘날 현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고대 왕실에 살고 좋은 음식으로 배를 채우고 기름진 것으로 채우고 벤츠를 타고 다니고 뭐 비행기도 타고 다니고 야단을 해도 똥 먹는 개만 못합니다. 그 명심하길 바랍니다. 우리 국민들이 너무 지금 해이한 상태로 지나기 때문에 내가 이런 과격한 말씀드리지만은 아무리 봐도 일제 식민지 생활을 그렇게 피나는 생활을 하면서도 제대로 그걸 깨닫지 못하고 오늘날까지 식민사관이나 매국노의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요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신숙주 선생이 얼마나 훌륭하다는 것은 이 동국정운 서문을 읽고서 내가 놀랐습니다. 그래서 동국정운 서문을 읽고 놀래가지고 신숙주 선생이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최고의 음운학자라고는 사실 여기서 확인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만들어진 것이 다름 아닌 동국정운 실담어 주석서입니다. 이 동국정운 실담어 주석서는요 참고서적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연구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없습니다. 건국대학에서 이 원본을 1972년인가 어디에 강원도 강릉의 심교만 씨 댁에서 전질, 오리지널 전지를 발굴해가지고 지금 건국대학 도서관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영인본입니다. 20년이 넘는 영인본이야. 그러면 오늘날까지 동국정운을 연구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겉으로 연구를 해. 예. 얼마 지금부터 근 15, 16년 전에 국립 X대학에 동국정운 세미나 한다고 그래서 가봤습니다. 뭐 옛날 뭐 15세기에 이러이러한 식으로다가 뭐 표기하고 그랬는데 이거 뭐 특별한 거 뭐 없습니다. 이것이 저 세미나의 큰 전부요. 동국정운이 얼마나 위대한 서적이라는 것은 내가 다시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기록된 걸 보면은 놀란 게 내 그거예요. 여기에 그렇게 있습니다. 방체속섭하라 그랬어. 널리 세속에서 쓰는 그 의문을 갖다가 면밀하게 검토해가지고 전적 전문 서적을 고찰하면은 본제 광용지음이라는 모두 널리 사용되는 말을 근본으로 해서 하게 되면은 고운지 절자를 해서 옛날 의문 내 절자의 의문 법칙을 발견하게 된다 이래요. 그러면은 칠음청탁 아설 순치후 반설반치, 그래서 7가지 발음과 청탁, 맑고 탁한 음의 그 소리가 사성 비라고 그러는데 사성이 맹그러진 구조를 집현전 학자들이 불국기원이라 그 근원을 연구하지 아니해서 고로 위부호정이라 다시 바르게 하도록 위탁하노라 그렇게 했어요. 위탁했는데 신등은 집현전 학자들은 자식이 천단하고 재능과 식견이 아주 천박하고 약해 학문이 고루해서 봉성미달이라 세종대왕께서 분부하시는 바를 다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기록됐어요. 그래가지고 이 신숙주 선생은 집현전 학자들을 굉장히 질타하고 있습니다. 야단칩니다. 뭐라고 야단치냐면은 여기 아주 여기 명기된 아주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 집현전 학자들이 하필 니어 36자모호 36 차, 모, 자모호 그랬어요. 하필 니는 진흙벌에서요. 하필 니어 36자모호. 이게 뭐냐 하면은 어째서 그래 당신 저기 뭐 집현전 학자들 당신은 요즘 말로 하면은 당신들 뭐 어째서 36 홍무정운이나 이런 데 나오는 발음 기호 그걸 만지작거리고 있어. 지금이 어느 때인데 왜 36 자모를 가지고 만지작거려 이 바통들아. 그 오늘 말로는 그래요. 야 이 병신들아. 어째서 그래 36 자모를 가지고 하느냐 이거요. 이걸 보면요. 중국 중원에서 중국에서 과거 한 4, 5천 년 동안 한자의 발음 변천사를 기록해놨어요. 변천사를 기록해놨다고. 이 변천사를 기록해놨는데 이게 이제 이걸 보고 내가 이제 우리의 한자 발음이 세종대왕께서 이 동국정운을 찬술하신 그 의도를 알게 되고 훈민정음 표기라든가 또 우리 한국 사람들이 발음하는 한자 발음이 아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 가장 표준되는 발음이다. 중국 발음이 표준이 아니야. 우리말이 표준이야. 그러니까 사천성 하면 사천성이라고 발음해야지 서천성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중국 발음이요. 중국의 뉴스 할 때도 그래요. 아, 사천성에서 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또 길림성에서 뭐 해야지? 깨일렁 왜 우리가 그 중국말 왜 거기서 끌어대느냐 말이요. 천진하면 천진, 띵띵 띵띵하면 어떻게 알아 우리가.
우리가 일본도 동경이면 동경이라 그래요. 도쿄. 왜 그렇게 발음을 해요? 이 멍충이들아. 우리가 한국 사람이요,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밥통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신숙주 선생은 이 음운 원리의 최고, 인류 역사상 최고의 성현이고 학자입니다. 이것을 알진데, 예를 들어서 성균관대학에서요, 신숙주 선생의 동상을요 100m고 200m 어마어마하게 세우고, 정인지 선생도 그때 대제학입니다. 신숙주 선생은 대제학이요. 대제학이면 지금 교육부 장관이야. 대제학의 신숙주 선생 또는 정인지 선생의 동상도요, 한 100m 이상 아시아고 전 세계 최고 가는 인물로, 또 세종대왕 동상 초상화도 어마어마하게 어진도 만들어가지고 세계 최고 명문대학교입니다. 그러면 그거 안 하고 뭘 가르칠 거예요 지금? 뭘 가르칠 거냐고. 성균관에서 뭘 가르칠 거냐고. 또 성균관 대학에서 뭘 가르칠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학문의 보고가 다름 아닌 성균관 대학입니다. 국립대학 저리 가라요, 그거. 그건 외놈들이 말이야, 일부러 한국 사람, 매국노 만드느라고 만든 대학이 바로 국립서울대학이요. 그 옛날에 경성제국대학이지. 그건 그 사람 입맛에 맞게 하느라고 만든 대학이요. 그래서 근본이 우리 성균관대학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성균관대학 총장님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 긍지를 가지고 한국학, 또 동양 철학, 동양 역사, 동양 문화의 진수를 좀 열심히 가르쳐가지고 세계에 내놓아야 됩니다. 오늘날 영어 붐이 일어나가지고 영어 가지고 되질 않아. 영어 가지고 학문 못해요. 여러분들 내가 100번 얘기하지만 한국 사람이 이건 중국 사람이건 일본 사람이건 간에 한자를 모르고 한문의 오묘한 이치를 모르고 세계 석학들의 대열에 서지 못합니다. 절대로 못 써. 석학들의 대열 못 씁니다. 왜? 우리가 서양을 알면 얼마나 알 거냐고. 그 다음에 서양 철학이 이미 몰락했다는 사실을 기록한 것이 바로 이 옥스퍼드 대학에서 만들어낸 철학사전입니다. 여기에 이미 서양 철학이나 서양 신학이나 서양 윤리학 모든 것이 다 박살났다고 돼 있어.
이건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거를 모르고서 무슨 학문을 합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박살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315페이지에 나옵니다. 315페이지에 나옵니다. 서양의 철학과 신학과 모든 것들이 박살났다고 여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문에 있어서 hypothesis, 이 가설이라는 것이 false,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냐면 유명한 그 호킹 박사가 빅뱅 원리하고 블랙홀 이론을 내가지고 천문 현상을 밝혀내면서부터 완전히 이것이 박살난 거예요. 이게 완전 박살난 겁니다. 그 다음에 그 프랑스의 유명한 볼테르 같은 철학자는 무엇 때문에 이제 자극을 받냐면은 기소불역이라 그랬어요. 기소, 불역. 물시어인이라 그랬어요. 자기가 원하지 않는 거는 딴 사람한테 권하지 말라 이거지. 이 소리를 듣고 볼테르는요, 평생을 공자님 초상화를 놓고 아침에 반드시 공자님한테 예경을 하고 그 다음에 하루 일과를 시작했다고 하는 그 자서전의 얘기가 있습니다. 이만큼 동양사상에 심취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지금부터 한 140년 전이 넘을 겁니다. 하버드의 에머슨 박사가 하버드 총장입니다. 그 저 천주교 집안입니다.